우연의 일치일까요? 작년 일월 이십삼일 중국이 우한을 봉쇄하면서 전세계 팬데믹이 시작됐는데 마침 이십삼 개월이 지난 이십삼 일 중국이 또다시 도시 봉쇄에 나섰습니다. 이번에는 인구 천삼백만의 북서부 도시 시안이 봉쇄됐는데 당일 자정 무렵 도심에는 방역요원과 경찰들이 총집결해 우한 같은 공포스러운 분위기가 시작됐습니다. 중국 당국이 특별한 이유 없이 절대 외출을 금지한다는 명령을 내리며 전날 마트마다 생필품을 사려는 주민들이 한꺼번에 몰려 대혼란이 벌어졌습니다. 마트 안에서는 곳곳에서 몸싸움이 벌어졌고 물건을 먼저 사가려고 가판대 위로 몸을 날리는 할머니도 있었습니다. 진열대에 놓여있던 채소와 라면, 고기 등 식품은 순식간에 동이 났고 물건을 사느라 아이까지 잃어버린 부모도 있었습니다. 도시 봉쇄 소식을 미리 접한 농민공들은 서둘러 시안 탈출에 나섰는데 지난 이 주간 최소 수천 명이 도시를 빠져나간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도시 봉쇄의 첫날에는 방역요원들이 방역수칙을 어긴 주민을 집단 폭행하는 영상이 확산돼 우한의 공포가 재현되고 있음을 확인시켜주었습니다. 중국 당국의 긴급 봉쇄령은 이달 들어 시안에서 이백 명 넘는 확진자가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다른 나라라면 인구 천삼백만 도시에서 이 정도면 양호한 상황이지만 중국에서는 그야말로 초비상입니다. 사실 중국의 이런 엽기적인 방역 정책의 가장 큰 원인은 시진핑의 두려움 때문입니다. 현재 공동부유 정책 등으로 사면초가에 빠진 시진핑이 우한 폐렴 확산이 쿠데타에 이용되지 않을지 극도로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중국 공산당은 극단적 방역 정책을 유지하기 위해 위드 코로나를 주장하던 의사 장원훈을 매국노로 몰았고 최근 각국이 위드 코로나를 잇따라 포기하자 특히 한국을 겨냥해 크게 조롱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시안 봉쇄는 또 다른 이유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쥐에 의해 전파되는 페스트, 즉 흑사병까지 돌고 있기 때문인데 실제로 최근 웨이보에서는 시안 페스트가 실검 일 위에 올랐습니다. 또 우리 병원에 페스트 환자가 넘쳐나고 사망자도 있다. 지금까지 이백 명이 감염됐다고 한다. 한 지인이 공원을 한 바퀴 돌며 산책했을 뿐인데 페스트에 감염됐다는 등 사람 간 전파를 의심케 하는 게시물도 확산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현장에 있는 공무원들의 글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우리 언니 아들이 공무원인데 요즘 매일 쥐만 잡으러 다니네요. 조금 전 한 마을에 페스트 사망자가 발생해 소독하러 왔습니다. 실제 시안 현지 주민 천 씨는 에포크타임스와 인터뷰에서 그의 아버지가 고열에 시달리다 지난 십팔 일 페스트 진단을 받았으며 병원마다 환자가 넘쳐 삼 일 후에야 시안교통대 부속병원 응급실에 입원할 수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천 씨는 또 진단서를 공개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버지가 입원한 응급실에만 페스트 환자가 최소 열 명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는 부자지간도 있고 나이는 이십 대 젊은이에서 사에서 오십 대 중년까지 다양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중국 당국도 숨기지 못하고 페스트 백신 접종을 독려하고 있지만 실제로 얼마나 심각한지에 대해서는 침묵하고 있어 불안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안은 예전에 장안으로 불리던 유명 관광지일 뿐만 아니라 삼성 전기차 배터리 공장과 비야디 등 전기차 관련 대기업들의 생산지여서 사태가 심각해질 경우 경제적 타격도 만만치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삼성전자는 또 시안에 낸드 플래시 생산량 절반에 해당하는 거대 반도체 공장 두 곳이 있고 제이 공장은 완공 단계에 있습니다. 이 때문에 봉쇄령 이후 공장 정상 가동에 안간 힘을 쏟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